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오늘은 어벤져스 피규어의 스파이, 아이언 스파이더맨, 어, 그리고 그 책 마크, 어, 아이언맨 마크 육, 어, 칠이고요. 그리고 제일 센 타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스파이더맨.
지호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이더맨 뜰 거야.
어. 잠깐만. 이거를
Oh my god.
스파이더맨,
이 손 대줘야 되지. 그게 정확하게 보여.
스파이더, 스파이더맨이 있어요. 스파이더맨이 있어요. 오,
관절 다 움직여봐.
관, 관절도 움직여요. 이렇게 팔도 움직이고요. 다리도 움직이고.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됐다. 이거 세워지지도 못하네. 이거 그냥 누워있어. 자, 이, 이번에는 아이언맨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태워.
Oh my god.
오, 아이언맨. 아이언, 아이언맨이에요.
아이언맨 멋지네.
아이언맨.
음.
주먹도 뺄 수 있어요. 주먹 빼가지고. 어딘데? 주먹 원래 빠지는데? 어.
응. 응?
이렇게 빼가지고, 자, 한번, 아, 아니야. 그거 빼면 안 돼. 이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뭐 안 돼?
안 돼요.
응.
이거 봐요.
응.
와우, 아이언맨. 따다따다따. 이것도 잘 못하네.
응. 잘 안 쓰지네.
그냥 너, 너희, 너희들 누워 있어라.
응. 응, 바닥이 발이 잘 안 쓰네. 아니, 거꾸로.
거꾸로? 됐다.
양쪽 팔 다 해야지. 이제 언박싱 다 했다고 보여줘야지.
자, 이거 봐요. 스파이더맨과 아이언맨. 자, 마지막. 아, 이거 되는데. 이렇게. 자, 이걸 다른 제품이에요. 이거 원래 스파이더맨 사면 이 아이언맨 얻지만 이 스파이더맨 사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언맨 말고 이런 거를 사면
카메라.
일억, 일억 거를 사면, 이 아이언맨 패스고요. 이 일억 걸 사면, 그, 그 타노스, 그 몸이 있잖아요. 몸이 가까이 들어있거든요. 이거, 이거를 지금 타노스, 그, 옆, 요 팔이거든요. 요 인피니티 스톤이 다 있는 거. 이, 이, 이거를 여섯 개 다 모으면 타노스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많이 모으게 됩니다. 이거를, 이거를 관절이 안 움직이지만 이거 여섯 개 모으면 이게 관절이 돼요. 그래서, 어, 많이 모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제 타노스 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인피니티 스톤, 어, 타노스가, 어, 타노스가 나왔다. 인피니티 스톤, 와, 타노스. 야, 와,
아빠도
와, 와. 어, 관절 움직이는데?
응, 그러니까 다리 무릎만 안 움직이지.
뭐를?
응.
아, 그래?
보여줘야지.
이 무기도 있어요. 또로또로, 또로또로, 또로또로. 오, 무기. 오늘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이 아이언맨 어벤져스 인피니티 스톤 그 두 명씩, 세 명씩게 뿌릴게요. 그러면 바이, 안녕.
뿌리게 하면 안 되지. 뿌린다면 남한테 줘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세 개를 뿌린다고. 세 명한테.
그럼 줄 거잖아.
아니, 가, 그, 가짜로.
야, 가짜로 하면 안 되지. 진짜로 줘야지.
일단 하자.
그러니까 그, 그렇게 말하면 안 돼. 그건 공약이기 때문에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구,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면 제가 어벤져스 더 사서 더 보여드릴게요.
어, 어,
많이 부탁드려요.
어.
아, 예, 안 해.
여러분들 구독과 다음에는, 어, 다음에는 어 앤트맨이랑 어 그리고 와스포랑 그 그리고 이 노란 캡틴 아메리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와스프, 캡틴 아메리카.
그러면 안녕. 으, 음.